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모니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종이 어디 있을 건데 이게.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됐어.
그래. 우리가 언제 이런 날을 갖겠어.
감사합니다.
해가 일로 갈지 일로 갈지 모르니까. 그래서 가운데는 우리는 앉았어.
나는 여기 앉네.
그래서 가운데 앉았어. 게이.
이건 누가 보냈다가 삭제를 했네.
응, 누가?
몰라, 사진을 삭제를 했어.
거기에 가끔가다 한 번씩 네 머리.
이게 뭐 원래인 줄 알았더니 나무에서 일어나는.
뭐 선글라스 안 가져왔어?
나 선글라스도 안 갖고 왔어.
아우 나는 햇빛을 못 봐.
나는 모자도 갖고 와도 그냥 진짜 이 가방 큰 거 갖고 왔으니까 모자도 너 갖고 다니기 귀찮네.
감사합니다.
얘네들이 놔두면 이 침도 물 수 있잖아. 굵어져가지고. 근데 이게 잘라준 거야. 잘라주니까 이 새순이 또 올라간 거고 새순이 올라간 거고.
하는 건 괜찮아.
근데 저 사람이 저 앞에 저 표정이 매달릴 수도 있잖아. 어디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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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빨리 가. 요 앞에서 이렇게 서 있잖아.
보름 보름 누가 떠나는지 알아 이러면은.
다리를 약간 벌리고. 아니야,
아니
올려. 그냥 먼저 만세 만세.
봐봐, 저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말이야. 뭘 떨어뜨리고 그냥 갔잖아. 이게 이걸 못 죽겠으니까 그냥.
빨리 것 같아. 이 알이 너무 크네 이거.
어때? 안녕하리.
알이 너무 커.
아, 내가 안에 싸라고 여기다 올려 여기다. 여기다 싸봐. 머리 다 이상이잖아. 머리 다 여기. 봐봐. 이게 완전히 동아리, 동아리. 그지요? 이게 완전히
해다가 내가
좋은 성취해서 이거 봐 이거.
너 몰라라.
얘는 너무
아이고 아이고 굵어봐. 아이고 굵어봐. 아이고.
저 형이 싼 거 잘 쌌지? 근데 저 바람에 버텨야지. 며칠이라도 버텨야지. 저 수능 시험 볼 때까지.
아들, 작은 아들, 작은 손자, 작은 손녀딸. 며느리들 내중에 다 쌌어.
너무 좋네. 작은 거면 조약돌 한다 던져봐.
던져봐.
천천히 야, 세월이 좀 먹냐?
아, 세월이 끈박이야, 끈박이.
저 있다는 거 아니야?
바위에 어디 여기?
저 위에 바위에 써져 있대나.
응, 여기.
여기 조심해, 미끄러져.
야. 그러니까.
원래 더 맛있는 거.
다 먹으면 엄청나게 매워.
어휴, 이제 김치 맛있네.
못 나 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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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우.
형 이거 막걸리 한 잔 사줄 테니까는 괜히 된장 받은다 그래. 절대로 사지 말고 그래. 뛰니까 담는 사람 하나도 없어. <laughs> 내가 그랬거든. 그래 내려다 보더니만 이러다 좀.
완전 보기 싫어서.
내 머리인지 뭔지 몰라.
그래도 그거 본 모습을 하나 남겨놔야지.
야. 야, 이왕 찍으려면 이제 아까 그득할 때 찍어야지.
아니 근데 배터리가 안 됐었잖아.
이래가지고서 이래가지고 카톡에 올리면 이제 그 주변 이거 사람 미쳐서 이거 <laughs> 이거 뭐 저 먹을 사람도 없을 것 같아요. 대답들 안 하는 거 보니까 먹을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아유, 썰어라. 알면 먹잖아. 지 엄마도 잘 먹는 거면서는.
아고 지랄해. 이게 휴지인 줄 알았네.
나도 아까
거기 휴지 있어.
여기 휴지 여기 있잖아. 저기 저 위에.
아니 저 크림 놔둔 덩어리 놔둔 게 휴지인 줄 알고 손 한.